두 번째 프린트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실수 전체가 연속이 되는 거 일에 대해서 걸리라는 얘기했죠? 십이는 일 플러스 a, a 값은 십일이네요. 그래프 그린 것 같다. 지엑스는 이거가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k 값, 에프엑스가 영에서 불연속이죠. 그럼 얘가 뭐 영이 된다는 얘기일 것 같은데 뭐 어차피 얘도 불연속이니까 얘도 불연속과 불연속에 대해 걸린 거니까 그냥 다 넣으러 가볼게요. 영에 대해서 연속 불연속이니까 영에 대한 좌극한이라면 얘는 이에다가 이 플러스 k였을 거고요. 우극한이라고 한다면 영과 영 플러스 k였을 겁니다. 그럼 얘가 당연히 영 되는 게 기준이었겠지? k값 마이너스 이면 되겠네요. 함수값 비교 안 한 건 우극, 어, 좌극한이랑 결과가 똑같으니까 건들지 않았습니다. 삼 번 패스네요. 사 번도 패스네요. 오 번입니다. 연속함수에 대한 내용이죠. 얘는 중간 접합부랑 시작점과 끝점 비교하신 문제겠지. 그럼 얘는 계산해 보시면 첫 번째 접합부 먼저 봅시다. x가 일일 때 이 플러스 a랑 일 플러스 b 플러스 삼이랑 똑같아야 된다니까 a, a는, a는 b 플러스 이라고 갑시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삼에서 그 시작점 끝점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얘는 구, 삼, 십이 플러스 삼 비 바로 써버릴게요. 그럼 이렇게 되네. a는, a는 십육 플러스 삼 비라고 써봅시다. 둘이 똑같죠? b 플러스 이가 삼 비 플러스 십육이니까 빼면 이 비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사, b 값이 마이너스 칠이야. b 값이 마이너스 칠, a 값은 그러면 몇이니? a 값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 이천십일 물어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천십일인데 오에 대해서니까 얘는 오씩 계속 줄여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에프 이천십일에서 어, 잠깐만 에프 이천십일에서 이천십, 그 오의 배수인 애들은 그냥 계속 내려가는 거죠. 오까지 다 내려버릴게요. 그럼 얘는 에프 일과 똑같네. 에프 일 값이니까 여기식으로 가겠죠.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에서 일로 가는 녀석. 어, 뭐야? 여기다 놓으면 되는구나. 그냥 이, 이거 놓으면 되는구나. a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삼이네요. 이렇게 되네. 사 번이겠네. 넘어가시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갑시다. 어, 마이너스 삼 겠지? 갑시다. 에프엑스 우리 보야치 주어질 때 얘가 연속이 되는 거. 연속 불연속 애매하게 돼 있네요. 그냥 둘 다 따지러 갈게요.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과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니까 얘 마이너스 일 좌극한 마이너스 우극한. 첫 번째 기역 먼저 가볼게. 마이너스 일의 좌우 똑같고요. 여기서 영의, 지금 얘 영의 좌우네요. 그럼 얘는 일에다가 일 곱하기 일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 탈락이네요. 얘는 불연속이네. 얘로 가봅시다. 얘는 얘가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이, 얘가 영 됐네요. 벌써 영 됐네? 그럼 얘가 일이 연속이든 불연속이든 간에 영 될 거니까 얘는 가능하네요. 디귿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영이랑, 어, 얘는 연속과 연속에 대한 만남이죠? 얘 상관없네요. 니은과 디귿이네. 사 번이네요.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x를 때 이렇게 됩니다. 만족시킨다. 그냥 약분 범인 잡고 x 플러스 이의 에프엑스에다 이 집어넣는 사에다 에프이 값이네요. 삼이네. 팔 번입니다. 에프엑스 모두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반례를 바로 찾아도 되지만 헷갈리시면은 이거 대우하세요. 존재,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불편한 거야. 에프엑스, 지엑스가 존재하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존재한다. 틀린 거죠. 제 대표적인 반례로 에프엑스 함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녀석이야. 지엑스 함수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긴 함수. 둘의 함수는 둘을 더했을 때는 항상 영으로 존재하지만 어, 색칠 잘못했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어야 되지. 둘의 합은 항상 영으로 존재하지만 영 값에서 존재하지 않을 수 있네요. 니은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절대값도 연속이다. 연속함수는 절대값 씌워도 연속입니다. 왜냐면 연속함수는 x축과 만난 면을 뒤집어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연속인, 연속함수의 절대값도 연속이야. 디귿은 우리 대표적인 틀린 녀석이죠. 절대값 에프엑스가 영이라고 해서 에프엑스가 영인 건 아닙니다. 왜? 얘도 똑같이 이거 하면 되는 거잖아. 여기랑 여기랑. 절대값 함수는 뒤집어 올라가니까 연속인 거 맞는데 원래 함수는 영이 아닐 수, 연속이 아닐 수도 있겠지. 둘 다 틀렸네요. 답은 일 번이네. 영분의 영꼴 x 이로 가니까 limit 쓰는 건데 루트네요. 위에 거 정리 먼저 하시는 문제였지. 그럼 얘는 이 들어간다. 무슨 말인지 기억하죠? limit x가 이로 갈 때에 대해서 식 쓸 거잖아. 식 먼저 쓰고 갈게. 이렇게 해서 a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b인 식인데 이거 밑에 루트 깔려 있으면은 영분의 영꼴 먼저 정리하라 그랬죠. 들어가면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일 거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걸 써놓고 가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a 루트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고요. 이거 이 상태로 유리화하지 마세요. a 빼놓고 하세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a 빼놓은 상태로 유리화하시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위에도 유리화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일 거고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라고 인수분해가 됐겠지. 이 여기 들어가시면 이 들어가는 거죠. 약분 타고 이 들어가니까 이, 이, 사분의 a네요. 사분의 a 값, 얘가 에프이 값인 이랑 같아야 돼. 그러면 a 값은 팔이네요. a 값이 팔이면 b 값은 마이너스 십육이네요. 그러면은 어, 그럼 얘는 얘가 십육하고 플러스 십육이야. 답은 삼십이 나오네요. 구 번 다 패스네. 십일 번도 패스네. 십이 번입니다. 확인하러 갈게요. 마이너스 일에 좌극한 일이고요. 일에 우극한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네요. 일에 대해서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여기죠? 불어, 존재하지 않네요. 극한값 존재하지 않네. 버릴게요.
뭐 이렇게 뭐 따져도 되잖아. 일의 우극한과 일의 좌극한 한다는 얘기는 얘가 들어가면 일의 우극한에 했던 녀석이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됐을 거고 일의 좌극한에 했던 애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됐을 거고 어쨌든 다 존재하지 않죠? 어, 뭐야. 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니은 틀렸네요. 얘는 연속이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둘 다 불연속과 불연속의 만남이네. 둘 다 따져야 되겠네요. 일 가봅시다. 그러면은 일의 좌극한에 대해서는 에프 일의 좌극한, 얘는 일 곱하기 일의 좌극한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되죠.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고요. 일의 우극한이라고 한다면 얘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니까 일. 어, 여기까지 똑같네. 함수값 따지시면 일과 마이너스 곱하기, 어, 얘 뭐 연속 맞네요. 다 똑같네. 기역 디귿이었다. 십삼 번. 에프엑스, 지엑스 실수 집합 연속일 때 분수의 연속성에 대한 거니까 분모가 영 되는 걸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얘 영 될 리 없죠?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꼴이니까 그냥 붕 떠있는 녀석이야. 그러면 그냥 극한만 하면 되겠네. 가봅시다. 딱 봐도 이에 대해서겠죠? 얘에서, 얘가 이에서 불연속인 거지. 사에 팔, 그치. 불연속이니까. 가봅시다. 그럼 뭐야? 끝났네. 에프엑스가 지금 x는 이에서 불연속이라며요. 그럼 지엑스가 이일 때 영 됐나 보네. 이에이 플러스 일이 영이었나 보네요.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 십사 번입니다. 연속성에 대해서 뭐야? 인수분해하신 문제겠네요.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였나 보네. 그럼 a 값은 육이고요. 그에 따라 지워지고 대입한다. b 값 일이네요. 둘의 합은 이거. 십오 번 패스네요. 십육 번. 이 문제 대표 문제죠. 만나는 점의 개수 F, y는 t가 이거랑 만나는 점의 개수 에프티라 그랬으니까 이거 그래프 그리시는 문제겠죠. 얘가 t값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만나고 안 만나고 안 만나다가 이때 t값이 영일 때 드디어 두 개 만나니까 에프 영 값이 이라고 딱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쭉 계속 만나기 시작하겠지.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되네요. 영에서 여기서 딱 두 개 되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바로 네 개가 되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처음 불연속이 돼요. 얘 이때 즉 t가 영일 때 불연속이고요. 네 개, 네 개 되다가 여기 접할 때 이때도 다시 이때 잠깐 세 개 찍고 두 개 되니까 이때도 불연속이네. 그럼 이거의 높이 알아야 되겠네요. 영과 이의 중앙 일에서니까 일 들어가시면 얘가 일 값이에요. 그러면은 t가 영과 t가 일일 때 불연속입니다. 이차함수 지티에 대해서 에프티 지티가 모든 실수 연속일 때래요. 에프티가 불연속 함수인데 이차함수는 연속 함수와 만나서 연속이 됐다. 불연속 포인트인 t가 영과 일에서 지티가 영이 돼줬단 얘기네. 그러면 지엑스에 대한 식으로 쓸게요. 얘는 x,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으로 정리됐었나 보다. 에프 삼 값은요. 삼에서 선 긋는다. 만나는 교점 개수 두 개. 지 삼 값은요. 삼 곱하기 이, 육. 답은 팔. 십칠 번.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x가 x 내에서 연속이 되는 모든 실수의 값 합입니다.
에프엑스가 a가 영이 아니니까 얘는 그냥 웬만해선 연속함수, 아, 얘가 영 되는구나. x가 a로 가면 지금 얘가 불연속이죠. a의 우극한, a의 우극한으로 간다면 얘가 여기식으로 갈 거고 좌극한 간다면 여기로 갈 거야. 근데 영일 때에 대한 게 지금 칠과 일 불연속이니까 얘가 불연속 함수입니다. 그러면 결론 에프에이가 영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 위에 달린 식으로 a 플러스 일 값 얘가 영 되도록 하는, 즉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돼요. 범위도 맞죠? x가 영보다 작고 나왔을 때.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칠 얘가 영 되면 돼요. a 값이 십사, 범위도 잘 맞네요. a는 마이너스 일과 십사네. 모든 값의 합 십삼. 끝이네요.